가능?
하시겠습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뭐, 뭐가 제일 자신 있으신가요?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자신 있고요.
그럼 저는 아이스 라떼로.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해드리겠습니다.
산미 있게 해주세요. 산미 조절 가능하세요?
한미요?
쌀미만 있으면 되죠.
네.
아. 파이팅. 화이팅.
아, 대화하고 계세요.
네네네.
저희가 저작권 때문에
네.
네.
카페 음악이 나오잖아요.
아, 음악이 없네.
어, 그래서 아마 좀 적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정말 풍요로워요. 어떻게 이 브금으로.
아, 좋습니다. 어.
빠라라라.
대화하고 계십시오.
네. 맛있대요. 커피 맛있대요.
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 포도가 되겠습니다.
여기 카페 이름 뜻 있어요?
네.
예?
카페 이름 뜻이 있는 거예요?
아, 이 위에 회사 이름이 포도인데
네.
야,
네. 포용하고
네.
오,
오. 도를 도전적인?
도, 도모한.
도전? 도전.
포용하고 도전하자.
아, 도정이요?
어. 도전.
아, 도정.
도전?
도전. 커피 도전?
아,
커피 도전?
따라따라따따따.
여기까지.
예? 부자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